자, 이 부분 알아놔야 됩니다. 양의 약수의 개수를 찾는 방법은 그 수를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그 지수에다가 플러스 1을 한 다음에 다 곱하면 된다라는 거. 예를 들어서 어떤 수가 2 곱하기 3의 2승 곱하기 5의 3승이다라고 하면은 이 수의 약수의 개수는요, 지수에다가 플러스 1, 지수에다가 플러스 1, 지수에다가 플러스 1을 해서 다 곱하면 이렇게 개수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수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찾아봐봐 라고 하면은 네, 약수의 개수 왜 찾는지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 3의 2n승, 이게 소인수의 끝이죠. 그러면 양의 약수의 개수는요, 2n 플러스 1입니다. 뭐 하나밖에 없으면, 소인수가 이거 3 하나밖에 없으면 그냥 플러스 1만 지수에다 해주시면 됩니다. 약수의 개수를 왜 찾았냐라고 하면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알아야 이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알 수 있어. 만약에 원소의 개수가 뭐 n개다 라고 했을 때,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 A가 있다라고 했을 때 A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승개다라는 거 알고 있죠? 공식 덩어리네요. 꼭 외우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AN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n 플러스 1개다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우리는 이 집합의 부분 집합 개수 AN은 2의 2n 플러스 1승이다를 알 수 있고, 이걸 여기다 대입할 거지. 맞지? 그러면 항상 중요한 거 뭐야? 지수통일. 이젠 등비급수의 극한으로 왔잖아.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지수통일. 그래서 얘를 쓰면 2 곱하기 4의 n승, 지수를 n으로 다 통일시켜 놔야겠지? 그래서 3 곱하기 3의 n승 분의 3의 n승 플러스의 4분의 1의 4의 n승이 되겠다. 자, 그럼 제일 큰 놈이 누구야? 4의 n승이니까 정확한 원리는 분모 분자의 4의 n승으로 나누는 거고, 그걸 정확하게 안다면 우린 계수만 비교하면 되겠다라는 사실을 이용할 수 있죠. 그래서 분모 분자에 4를 곱하면 8분의 1이 나오니까 최종답은 9가 되겠습니다.